강매역이라고 있어요. 강매역. 지하철 강매역. 경의중앙선. 지하철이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그죠? 경의중앙선 들어가 있죠? 여기에 보면 행남 초, 중, 고등학교 다 있죠? 그리고 이 뒷단지도 아니고 지하철 바로 앞에 있는 앞단지. 심지어 5단지. 이거 보여드리니까 또 이거 가서 사겠다는 사람들 되게 많아. 자, 94년에 지어졌어요. 지하철 초역세권이고 초중고 다 끼고 있죠? 그리고 뭐 택지지구가 아주 작은 것도 아니야. 이게 다 아파트 단지니까. 그죠? 네. 얘 30평대 아파트 시세 볼게요. 30평대. 30평대가 얼마예요? 3억 7천, 3억, 저층 3억 2,500, 3억 2,500. 싸요, 비싸요? 자, 다시 지하철을 탑시다, 우리가. 강매역에서 사는데 지하철을 타고 두 정거장만 가면, 한 정거장, 두 정거장 가면 어디야? 수색이죠. 수색이야. 그죠? 봐봐요. 아이고. <clears throat> 수색에는 뭐가 있어요? 그 디지털 단지가 있잖아. 우리나라 최대 통합 언론사, 그러니까 언론, 미디어 관련된 이제 그 기업들이 다 몰려 있죠. 강매역이고 수색역이야. 지하철 두 정거장. 그리고 여기 이제 신도시가 또 들어가는 거예요. 3기 신도시가. 수색 뉴타운의 30평대 시세는 한 10억 정도 예상을 하고, 아니, 10억이 아니죠. 지금 20평대, 24평 시세를 한 10억 정도 예상을 해요, 지금. 지금 수색 뉴타운 같은 경우 지금 나와 있는 물건들이 입주권들이 한 9억대 나와 있어요. 9억대. 근데 저는 뭐 입주하면 한 1억 정도 더 오를 거라고 예상해요. 상암동 아파트 단지 있죠. 도시개발. 상암동, 상암 1단지, 2단지, 3단지, 24평 시세가 얼마죠? 한 8억 정도. 네, 8억 정도. 24평 시세. 자, 상암동에 다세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다세대. 다세대가 얼마냐면 그 투룸 기준으로 우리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냥 투룸 그런 기준으로 한 3억 5천 가요. 30평짜리 아파트가 아까 3억 5천. 지하철 두 정거장. 멀어요? 아, 이게 직주근접 아니야? <laughs> 아, 직주근접이 아니에요. 아, 이 정도가 4개 머나? 직주근접이잖아요. 여러분, 상암동에 보면 방송국 앞에 이안 오피스텔이라고 있어. 가보시면 원룸이에요. 4억이야. 가보세요. 인터넷 검색해보시봐. 매물이 딱 두 채 나와 있어요. 매물도 없어. 월세 3천에 140 받아.
자, 그러면 봐봐. 왜 여기서 <laughs> 뭐 3천에 140 주고 여기서 왜 오피스텔 공실이 없어? 월세도 없어요, 물량이 지금. 왜 거기서 3천에 140 주고 사 140이면 자, 3억 대출이잖아. 3억 대출이자. 가서 지 돈 6천 받아서 투기과열지구도 아니니까 대출 왕창 받아갖고 그냥 아파트 사버리지? 고양시 아파트가 10년 동안 1억 올랐어요. 그리고 최근 2년 동안 한 3천 빠졌어. 또 1억 오른 데서. 올랐다 빠졌어요. 두 정거장 있잖아. 왜 여기서 빌라 살아? 3억 5천씩 주고. 아파트 사버리지. 계속 이제 막 머리 이렇게 긁으시는 분들 계셔. 왜 그렇지? 이게 알쏭달쏭하네 도대체. 우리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젊은 친구들을 볼 때 이해 못하는 게 되게 많아요. 그죠? 여러분들 자녀들 분들 볼 때 이쁜 자녀들도 있지만 뭐 남의 자식이든 내 자식이든 이해 못하시는 거 많지 않아요? 생각의 차이. 이거 이제 이게 세대 간 격차라 그러지. 여러 가지로. 그죠? 우리 어머니 아버님 세대와 젊은 세대들은 사고 방식 자체가 틀려 일단은. 그게 뭐예요? 그 친구들은 거주에 대한 것 여러분들이랑 틀려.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은 직장이 을지로인데 일산에서 다 출퇴근하신 분들이야. 분당에서 광화문까지 출퇴근하신 분들이에요. 여러분들 자녀들한테 하라 그래봐. 기겁해. 절대 못해. 절대 못해요. 서울에서 인구가 자꾸 줄어든대. 신도시를 만들고 서울 인구가 줄어들고 있죠? 뭐 한 100만 명 뭐 이렇게 계속 빠져나가고 있어요. 빠져나가고 있어. 빠져나가는 사람은 어차피 서울의 집값을 좌지우지하는 수요는 아니야. 오죽하면 서울 빠져나가겠냐고. 안 그래요? 근데 사람들은 빠져나가는 걸로만 봐. 자, 점점 우리가 고령화 사회로 되고 있으면서 봐봐요. 우리 저기 지금 우리 사무실도 고령화잖아. 얼마나 고령화야 지금 여기 모이신 분들. 젊은 사람들 별로 없어요. 젊은 사람들 별로 없어. 근데 중요한 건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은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누구를 위해서 집을 사, 자녀를 위해서 집을 살 거란 말이야. 자녀들한테 물어보겠죠. 어디 집 사고 싶니? 마포면 좋고. 돈이 없잖아. <laughs> 그죠? 일단은 마포면 좋고야. 강남이면 더 좋고. <laughs> 그죠? 안 되면 뭐 자양동이라도. <laughs> 자양동은 싸나? 자양동도 10억인데? 30평대 기준으로? 야, 그러지 말고 일산 한번 가보는 건 어때요? 아예 그냥 서울에서 전세 살게요. 이래버린다니까?
어떤 게 그 금액이 맞는 금액으로. 이해를 못하죠. 왜 서울에서 전세 살아? 성남 가서 아파트를 살든지 하남 가서 아파트를 사든지 남양주 가서 아파트를 사버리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들어오는 신규 수요야. 근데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앞으로 말씀드린 1인 가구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1인 가구가. 그죠? 어쨌거나 지금 현재는 1인 가구까지는 둘째치고 재료금리인데 정부에서 어쨌거나 경기부양책, 인위적인 경기부양을 안 하겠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SOC 토목사업에 이제 손을 대는 거야. 광역교통망이라는 이름으로. 그거 될지 안 될지 몰라. 안 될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요. 그거 이제 또 신도시 주민들한테 그냥 헛꿈 키우는 거야. 봐봐요. 신안산선 착공했어요? 안 했어요? 신안산선 착공했잖아. 그죠? 얼마 전에 착공했어요. 여러분 신안산선도 광역교통계획망에 들어가 있는 거야. 언제? 1998년 제5차 수도권 광역교통계획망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98년도 5차. 발표한 지 21년 만에 착공된 거야. 98년도에 발표하고 2000년대부터 착공 얘기가 지금 몇 년, 18년째 나오고 있는 거야. 2000년도면 착공합니다. 또 선거 때 되면 2022년에 2003년도에 착공합니다. 계속 착공한다고 하면서 2월에 착공한 거야. 21년 만에. GTX-A 좀 빨리 빨리 됐죠? 발표하고 10년 만에 착공한 거야. GTX-BC 예타 저 어떻게 될지도 몰라 지금. 그런데 수도권 광역교통망 대책 하나 덜렁 발표하고 그렇게 될 거다? 돈이 어디냐고. 100조가 네 집 강아지 이름이야. 추경 예산 다 나와야지 돼요. 될지 안 될지도 몰라. 그리고 대부분 민자 사업이야. 그 2030 기본계획 보면, 아니, 또 광역철도 계획망 보면 트램 안 돼, 트램. 위례신사선에 또, 위례지구에 트램, 여기 위례 사시는 분들 계시나? 죄송한 얘기인데 그 트램이 될까? 있어요? 관광열차. 이렇게 관광열차 이렇게 동네 돌아다니는. 자, 봐봐요. 자, 2018년도에 서울시와 국토부는요, 공동으로 성명을 발표해요. 위례 지역에 트램이 사업성이 없는 걸로 판단이 돼서 아무런 민자사업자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백지화시키겠다. 그리고 올 초에 국토부와 서울시가 다시 얘기를 해요. 재정으로 하겠다. 그게 전 말인지 <laughs> 뭔지 모르겠어. 봐봐요. 자, 사업을 하는데 그 치킨집을 차려. 치킨집을 차리면 5억이 필요해. 근데 5년 만에 5억을 다 날릴 판이야. 그거는 이미 사업가들이 분석을 통해서 끝난 결론이 나왔어. 이 치킨집을 차리면 5억이 들어갔는데 5억은 5년 안에 망한다. 원금 영원도 회수 못한다. 영원은 그러니까 원금 회수는커녕 손실 볼 수도 있다고 이미 사업성 분석이 나와버린 거야. 개인이. 근데 서울시가 갑자기 서울시에서 돈을 대줄 테니까 5억짜리 치킨집을 차리래. 망하는 게 결론이 나왔는데. 에? 그게 위례 트램이야, 여러분. 그게. 그럼 재정으로 하는 거였잖아요. 자, 의정부 경전철, 용인경전철, 지금 서울시의 우이신사 경전철. 의정부 경전철은 4천억 원인가요? 4천억 원인가? 4천억 원의 빚을 지고 파산 신청했죠. 용인경전철, 지금 용인시 혈세로 운영하고 있지. 우이신사 경전철 역시 혈세로 운영하고 있죠. 16만 명이 탈 거라고 예상했는데 2만 명도 안 타. 그래서 돈이 되겠어요? 돈이 되겠냐고. 신분당선 여러분 누적 적자액이 4천억이 넘어. 그것도 지금. 신분당선 봐봐요 여러분. 용인에서부터 출발하지. 그 밑에 지방에는 사람이 없어 지금. 분당 정도 올라오면 사람 타기 시작해 여러분. 마찬가지지. 용인도 마찬가지예요. 용인 집값 많이 올랐다고 하죠. 그죠? 용인 투자해서 수혜를 본 사람은 용인 아파트 전체 가구 수의 10%도 안 돼. 용인 여러분 자세히 봐봐. 용인 아파트가 한 1000채 있다? 그 중에 100채 정도만 오른 거야 지금. 나머지 900채는 다 손실액이야 지금. 역세권 주변에 신축만 오른 거야. 자, 신분당선 들어갔잖아. 강남까지 접근성 좋은데 왜 집값이 안 오르냐고. 용인은. 그런데 무슨 신도시를 또 짓는다고? 다른 얘기 해야 되는데 하다 보니까 또 승질이 나가지고. <laughs> 아니 이게 왜냐면 집 있는 사람들은 사회 분위기를 조장해서 도둑놈으로 만들고 지네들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책임도 안 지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지금 총선 앞두고 지방자치단체장들이 너도 나도 트램을 설치하겠대. 대전에서 대전시장 시장이 트램 설치한대. 성남에도 성남 구도심에 트램 설치하겠대요. 위례도 한다 그러죠. 또 어디냐? 지자체장들이 너도 나도 트램 설치하겠대. 선거 앞두고. 장밋빛 청사진이야. 이미 실패를 봤잖아요. 어디서? 경전철에서. 지금 경전철 중에 흑자 보는 데가 어디서? 다 도산위기인데. 아, 트램은 경전철보다 작아 훨씬. 얼마나 탈지도. 왜 트램을 굳이 해? 그냥 마을버스 다니게 하면 되지.
아니 위례에서 왔다 갔다 북에서 위례 북쪽에서 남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트램이 굳이 필요해? 집값은 오르겠지. 집값은. 위례 정도면. 얼마 오를까요? 몇천 올라. 여러분 용인경전철 여러분 맨 처음에 여러분들 기억나시는지 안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제가 부동산 예전부터 했으니까. 용인경전철 할 때 제가 용인을 엄청 다녔거든요. 물론 뭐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 그때 분양권 엄청 샀어요. 용인 거. 단타로 다 팔고 나왔다? 분양가로 다 떨어졌죠 지금. 제가 분양권을 사신 분들만 손해본 거야. 근데 제가 이제 1층에서 부동산 할 때예요. 부동산 중개업 할 때야. 중개업 할 때. 근데 제가 뭐 전 죄졌다고 생각 안 해요. 제가 샀다가 예를 들어서 3억짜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계약금 3천만 원 걸었다? 2천 올랐어. 5천에 파는 거예요. 뭐 내가 올렸나? 경전철 들어오니까 집값 오를 거라고 5천에 막 사가는 거야. 나 팔고 나왔지. 저는 경전철 들어와도 집값 안 오를 걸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게 돈이 되겠냐고 경전철이. 용인, 의정부, 아까 얘기하는 지금 서울 수도권에 있는 경전철, 우이신사 경전철 개통됐죠? 그죠? 우이신사 경전철 라인에 집값이 얼마나 뛰었냐고. 아파트가 얼마나 뛰었어요. 그대로잖아 지금. 어마어마한 1년에 그거 돈 다 모으면 조단위야 조단위. 누적 적자 얘기 지금. 그 돈으로 중소기업이나 좀 도와주던지. 저는 3기 신도시도 왜 승질이 나는지 아세요? 자, 2030 광역교통망 발표했잖아. 그죠? 한대요? 아니, 하면 좋아. 되게 좋은 거예요. 왜? 혜택 보는 수도권 지역들이 많으니까. 차라리 3기 신도시 하지 말고 그 돈을 갖고 그걸 했으면 훨씬 더 현실적이지 않아요? 3기 신도시에 지을 공사 또 토지를 사서 아파트를 짓고 이럴 돈으로, 그 돈으로 그게 100조가 될지 얼마 될지 모르 그 돈으로 광역교통망 사업에 투자를 하면 좀 더 현실적이잖아. 재정이 되잖아 일단은. 그죠? 근데 이건 이거대로 하고 얘는 얘대로 하는 거야 지금. 왜? 이건 어쩔 수 없, 누가 봐도 명백한 총선용이야. 자, 1기, 2기 신도시들이 지금의 더불어민주당 안 찍을 확률이 되게 높아 지금. 뿌리 다 나가지고 승질났지? 3기 신도시 주민들 뉴스 계속 보시죠? 토지 보상가가 평당 10만 원이 말이 돼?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는 거야. 큰일 났다 이거.
그 옆에 땅이 100만 원이야 여러분.
그러지도
논이 100만 원인데 보상가가 10만 원이야.
그 주인 땅값이 너무
10만 원에서 30만 원 사이야.
다 잡아먹는 거야. 웃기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 꼭 1기, 2기, 3기 신도시들이 이번에 총선 때 등을 돌릴 확률이 되게 높아. 어떻게 해요? 행복하게 해주겠다. 뭘로? 철도 깔아서. 라는 거야. 근데 가만히 따져보면 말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아. 너무. 간선도로 지하화 사업. 이게 2030 광역교통망에 들어와 있어요. 아, 그게 <laughs> 10년 전부터 나온 거 아니에요? 자, 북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 올림픽대로 지하화 사업 10년 전부터 나온 얘기잖아. 갑자기 그걸 또 쑥 집어넣네? 지네가 하겠다고. 아, 10년 전에 왜 안 했을까? 돈이 없으니까 안 했지 뭘 왜 안 해. 근데 이 자유로부터 시작해서 강변북로 지하화 사업이라든가 제 생각에는 올림픽대로 지하화 사업, 지금 어디에요? 영등포에서부터 시작해서 국회대로 신월 IC까지 이어지는 지하화 사업은 지금 하고 있죠. 지금 공사하고 있고, 성수대교 어디야? 성수대교. 성수대교에서부터 시작해서 안양천을 해갖고 금천구까지 내려가는 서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 지금 달랑 두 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두 개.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 상계동에서부터 이 지하화가 어디에? 청담동까지 이어지는 거죠. 지하화 사업. 이거는 언제 할지 몰라. 물론 이런 것도 돼야지 돼요. 돼야지 돼요. 왜냐면 이 지하화 사업은 저는 시간이 필요한 거지. 그리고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이거는 반드시 돼야 돼. 어디 갔냐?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이 동네 사시는 분들은 뭐 빨리 됐으면 좋겠지만 저는 반드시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런 것들은. 차가 얼마나 밀려요. 여기서 여기 가는데 30분도 안 걸리는 거리를 1시간 반씩 차 안에서 서 있는 거야. 근데 거기서 발생하는 매연과 이산화탄소가 얼마나 많겠어요. 안 그래요? 지하로 묶고 공원화 시켜야지. 서해 선진국들은 도심을 가로지르는 간선도로는 다 지금 지하화 사업을 하고 있어. 우리나라는 되게 늦은 편이긴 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언젠간 하겠지. 언젠간. 그러면 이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들의 가치는 더 올라가겠죠. 결국에는. 그죠? 뭐 이런 간선도로변에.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으로 인해서 이 주변의 아파트 가격이 크게 오를 리는 없어요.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지금도 동부간선도로변에 공원이 참 잘 돼 있는데 뭐 다리 위에 공원 하나 더 만들어진다고 집값이 몇 배가 뛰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교통망은 좋아지겠지. 하지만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은 이 일대에 이게 만약에 발표가 나면 이 지역의 집값은 어마어마하게 뛰겠죠. 진짜로. 어마어마하게. <clears throat> 이거 보면 알잖아요. 이거.
경부고속도로보다 훨씬 규모가 작은 어디예요 이거?
옛날
철길을 공원화시킨 거. 그 지하화가 된다는 건 결국 지상부는 뭐가 된다?
연남동.
공원이 된다라는 거잖아. 그죠? 연남동 철길. 그라? 안 나오네. 아, 이게 구글이라서 저게 걸려있구나. 아무튼 연남동 철길 쪽이 공원이 되면서 주택가격이 7배 뛴 거야. 7배에서 10배. 그러니까 1,000만 원짜리가 지금 7천만 원에서 1억 가요, 평당.